황진문 목사의 영화 이야기, 오늘 함께 나눌 영화는 쿼바디스입니다. 라틴어 Quo vadis Domine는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는 뜻입니다. 이 질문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시몬 베드로가 주님께 물었던 질문입니다. 예수께서 잡히시던 날 밤 너희는 내가 가는 곳으로 올 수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자 시몬 베드로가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라고 대답하시면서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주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은 실제로 이루어지게 되었지요. 그 후 베드로 행전이라는 외경에 다시 한번 이 질문이 등장합니다. 먼 훗날 로마에서 죽음의 위협을 느끼고 혼자 로마를 빠져나가던 베드로가 로마 성문을 벗어날 무렵 거꾸로 로마를 향해 걸어오시는 주님을 만납니다. 베드로가 다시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묻자 주님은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히러 로마로 들어간다 라고 대답을 하십니다. 그제서야 베드로는 정신을 차리고 다시 로마로 돌아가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함으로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가게 되지요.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폴란드의 작가인 헨릭 시엔키에비치가 장편소설 쿠아바디스를 썼습니다. 그는 이 작품으로 천구백오 년 노벨 문학상을 받았지요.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 천구백오십일 년, 이천일 년 세 차례에 걸쳐서 이 소설이 영화로 만들어지게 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로버트 테일러와 데보라 카가 주연한 천구백오십일 년작 쿼바디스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로마의 네로 황제 시절 정복전쟁을 마치고 로마로 돌아온 비니키우스는 삼촌의 소개로 한 집에 머무르게 되는데 거기에서 아름다운 여인 리지아를 만나게 됩니다. 리지아는 원래 리지아 왕국의 공주였지만 로마에게 나라가 점령되어 식민지가 된 후 은퇴한 로마 장군의 집에서 양녀로 살아가는 중이었습니다. 그 집에서 리지아를 만난 비니키우스는 첫눈에 사랑에 빠지게 되지요. 비니키우스는 리지아를 소유하기 위해 네로 황제의 측근이었던 삼촌 페트로니우스의 도움을 받습니다. 그리고 리지아를 자신의 소유로 삼고 집으로 데려가던 중 리지아를 지켜주던 괴력의 소유자 우르수스의 등장으로 그녀를 빼앗기고 맙니다. 이제 비니키우스는 리지아를 찾기 위해 혈안이 됩니다. 그리고 그녀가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비니키우스는 결국 기독교인들의 비밀 집회 장소에서 그녀를 다시 만나게 되지요. 그곳에서 비니키우스는 베드로의 설교를 듣게 되는데 이날 들은 설교가 비니키우스의 마음을 계속 흔듭니다. 그리고 리지아를 만난 후 서로에게 사랑의 마음이 있음을 확인하게 되지만 아직 기독교인이 아닌 비니키우스와 리지아는 같은 꿈을 꿀 수가 없었습니다. 그 무렵 로마의 대형 화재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그때 황제인 네로는 불타는 로마를 바라보며 시를 읊고 있었습니다.
이에 로마 시민들이 분노하자 네로 황제는 희생양이 필요했습니다. 이때 그의 황후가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우자는 아이디어를 냈고 네로는 기독교인들을 잡아들이라 명령을 내립니다. 이때부터 기독교인들을 향한 대대적인 박해가 시작됩니다. 그 박해 중 하나가 기독교인들을 원형 경기장에 들여보내고 굶주린 사자를 풀어서 그들을 물어뜯게 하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죽음이 임박한 그 상황 속에서도 기독교인들은 주님을 찬양합니다. 한편 베드로는 다른 기독교인들의 도움으로 박해가 시작된 로마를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 앞에 빛의 형상으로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묻습니다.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로마에 있는 나의 백성이 너를 필요로 한다. 만약 내가 내 양들을 버린다면 내가 다시 십자가에 매달리러 로마로 가리라. 그 말씀에 정신이 번쩍 든 베드로는 다시 로마로 돌아가게 되지요. 한편 비니키우스는 기독교인이 되기로 결단하고 리지아와 함께 감옥에 수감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베드로의 주례로 결혼식을 올리게 되지요. 영화의 마지막에 두 사람은 그곳에서 죽임을 당할 위기에 처하지만 상황이 반전되어 오히려 네로 황제가 쫓겨나가게 되고 두 사람은 함께 마차를 타고 로마를 떠나가는 것으로 영화가 끝이 납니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소명과 사명이 있습니다. 소명은 영어로 콜링, 부르심이고 사명은 영어로 미션, 그에게 맡기신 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를 부르셨고 그분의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일을 잘 감당하고 계십니까? 내 몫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뒤를 잘 따라가고 있습니까? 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라고 묻는 사람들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이 가시는 길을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